저도 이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이 남동공단에서 공장을 크게 운영을 했어요. 그러다가 또 시대를 빨리 가는 바람에 뭐를 했느냐면 지금 얘기하는 햇반을 내가 개발해가지고 30년 전에 그걸 하다가 아주 쫄딱 망했어요. 적당히 망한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지금보다 한 30년 전에 52평 아파트에 살다가 반지하 16평으로 갔으니까 어느 정도 망한 거 아시겠죠? 그런 사람이 망하다 보니까 할 거 있어요, 없어요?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이것저것 찾는데 우리 지인이 애터미를 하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야. 만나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거 다단계예요, 아니에요? 얘기하면 다단계야. 그럼 내가 다단계 할 구멍이냐고. 그리고 그 친구를 내가 한 7개월 동안 그렇게 따라다닌 걸 내가 안 했어요. 안 하다가 내 운명이 바뀌려고 내가 뭐라 하냐면, 그러면 하도 미안하잖아요. 그래서 내가 한 번만 네 청을 들어줄게. 그랬더니 교육 한 번 받아보래요. 교육 받아보니까 안 할 이유가 없어. 내가 생각했던 다단계가 아니야. 자, 가입비 없고 유지 없고 마감 없으니까 누구한테 피해 줘요, 안 줘요? 그리고 제품이 좋고 싸니까 고객이 와요, 안 와요? 나는 사업을 딱 해봤기 때문에 그 교육 한번 딱 듣고, 아, 나 이 사업 해야겠다. 그리고 교육 받을 때 여러분들은 지금 날 쳐다보고 있죠? 나는 안 쳐다봤어요. 옆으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 강사 쳐다도 안 봤어요. 빨리 끝나면 나가려고. 그런데 나도 모르게 일어나서 앉아가지고, 난 그때 수첩을 항상 가지고 다녀. 수첩을 꺼내 적고 있더라고. 그래 나와가지고 뭐라 그러냐면, 그 양반 보고 내일 내가 또 올게. 여러분들 지금 모시고 왔는데 내일 또 올게. 그러면 좋아요, 싫어요? 10번을 물어봐, 10번을. 아, 형님 올 겁니까? 아, 형님 올 겁니까? 그래, 온다. 그리고 그 이튿날 와가지고 해모임 2박스, 육종 2박스 사가지고 이 사업을 시작한 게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. 제가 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거의 한 3년 반 조금 지나니까 리더스 클럽 들어갔고, 한 6년 전에 로얄 리더스 클럽 들어갔어요. 예, 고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 시작할 때 61급에 시작했습니다. 올해 7학년 7반이에요. 그런데도 당당하게 왜 내가 영원한 청년이냐 그러면 사업하는 거 4, 50대보다도 더 열정이 있어요. 여러분들이 열정만 있으면 여기서 성공할 수 있어요. 끈기만 가지고. 내가 만일 지금부터 애터미를 모르고 있었으면 지금 내가 뭐 할 게 있어요?
할 거 있어요? 없어요? 아무것도 없어요. 지금 경비도 안 써줘. 이력서 보면. 근데 나를 면접을 보면 써주지. 팔팔하니까. <laughs> 그래가지고 우리 아들도 이 사업을 시작할 때 이 사업을 하라니까 뭐라는지 아세요? 아버지, 다단계 왜 저를 끌어들이세요? 아버님이나 하세요. 그리고 말을 안 들어요. 그냥 3년, 근데 내 아이디를 매일 들어가 봐. 매일 들어가서 돈 나오는 거 보면. 본인은 10년이 넘었는데도 300만 원이 안 넘어. 난 거의 4년도 안 돼서 저 리더스 클럽에 들어가니까 저녁에 와가지고 묻더라고, 나한테. 아버지, 저 애터미 사업 주면 안 되겠어요? 그럼 제가 뭐라 그랬겠어요? 네 인생 네가 결정해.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. 왜? 아직까지 말 안 들었으니까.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냐면 용돈 달래, 용돈. 아, 용돈 없어. 벌었어. 그랬더니 뭘 벌었으니요? 알바 많아. 그거를 1년간 딱 시켰어요. 그리고 1년 딱 끝나는 날 하지 마, 이제. 내가 용돈 줄게. 하고 지금 와서 국장인데 태국을 한 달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해요. 응? 자기가 너무너무 행복하대요. 그리고 애터미 만나가지고 자, 집도 장만했고 우리 아들이 센터장이고 우리 와이프는 너무 절 보고요, 너무너무 고맙대. 내가 망해 있을 때 날 쳐다볼 때 어떻게 쳐다, 제대로 쳐다봐요? 어? 나 때문에 망했다고. 응? 우리 와이프도 한 5, 6년 고생했어요. 파출부 생활도 했어요. 어려우니까. 응? 그런데 지금은 내가 공주같이 모셔요. 왜? 70이 넘어서 마누라가 옆에서 밥해주는 마누라가 있으면 성공하는 인생이래. 그러니까 80이 넘어서 자다가 눈을 뜨면 눈 떴다고 얻어맞는데. 예? 그러니까 여러분들도, 이게 남자분들 많이 오셨는데 여기서 무조건 애터미 하세요. 페리아 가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셔가지고 다 함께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